여러분 반갑습니다. 박도사 애국티비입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유시민 씨가 하는 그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가지고 정말 우리 국민을 모독하고 국가기관을 모독하는 그런 막말을 일삼았는데요. 그 내용이 뭐냐 그러면 박원순 씨가 황교안 대표는 독재자의 하수인이다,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소리를 했는데요. 이 사람이 정말 대한민국 수도 서울의 시장인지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그것을 보면 이분이 이제 검사 시절에 공안부서에 근무했다는 걸 가지고 그렇게 트집을 잡는데요. 사실은 공안부서라는 것은 정말 그 애국심이 없으면 못하는 자리거든요. 무슨 이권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얼마나 저 좌파 세력들이 극렬합니까? 그런 사람들을 상대로 일을 한다는 것은 자체가 피곤하고 힘든 일인데 거기서 근무를 한다는 것은 정말로 나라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못합니다. 특히나 황교안 씨 같은 경우에는 노무현 정부 때 강정규라는 동국대 교수가 북한 육이오를 통일전쟁이라 그러고 미군을 뭡니까? 괴뢰라 그러고 미군이 개입 안 했으면 육이오는 한 달 만에 끝났다 그러고 이런 이야기 할 적에 황교안 그 당시에 검사는 자기의 직을 걸고 그 노무현 정부의 법무부 장관인 천정규 씨가 반대를 하는데도 영장을 들이미던 그런 강직한 검사거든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정말 애국심이 없으면 못합니다. 평생을 거의 이십팔 년을 나라를 위해 봉직한 사람을 독재자의 하수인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정말 박원순 씨는 정신이 올바른 사람인지 제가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 이 사람은 편파적이고 자기 이익에 매몰되어 있는 사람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몇 가지 이 사람이 또 이야기를 했는데요. 광화문 광장에서 한국당이 집회를 했는 것은 광화문 광장은 문화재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은 과태료를 매겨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노무현 재단에서 그 뭡니까? 그거를 행사를 했는 것은 그것은 추모제는 일종의 문화재이기 때문에 괜찮다.
이렇게 전부 다 편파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따지면은 지금 광화문에 박원순 씨 가시면은 그 애국열사 다섯 분이 태극기 한 장 들고 우리나라 공권력 서울시 뭡니까 안전을 책임지는 박원순 씨가 관리를 잘못해가지고 정말 태극기 한 장에 돌아가셨는데 그분들의 빈소가 있는 데는 어떻게 계고장을 날리고 그럽니까? 추모제보다도 더 애절하고 슬픈 곳이 그게 지금 고인들이 있는 빈소인데 거기는 계곡장을 날리고, 야, 이 사람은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또 이런 일도 있어요. 유시민 씨가 이제 그 박원순 씨를 지켜 씌워준다고 이제 이게 여권의 유력한 대권 주자 아니냐고 이래 이야기를 하니까 이 사람 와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아이 그거는 불경스러운 이야기라고, 아이 대통령 임기가 아직까지 많이 남았는데 그게 무슨 이야기냐고. 여기서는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불과 기억나시는 분은 알겠지만은 작년 십일월경인가 어떻습니까? 이분이 정부에서 이 문재인 정부가 너무너무 이제 경제가 안 되고 망해가니까 이 탄력 근로제를 확대를 하, 해가 시행을 해야 된다고 하고 있을 때 한국노총에서 그 반대 집회를 할 적에 거기는 또 찾아가 가지고 자기는 뭐 서울시장의 노동을 존중하는 서울특별시장이다 이런 소리를 했지 않습니까? 여기 가서는 이런 말하고 저기 가서는 저런 말하고, 정말 이 사람은 너무나 자기 이익을 생각을 하고 자기밖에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이 박원순 시장은 황교안 대표한테 정말 머리 숙여 사죄를 하고 반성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언론은 정말 문제입니다. 이런 것들은 사실은 집중적으로 좀 보도를 해줘야 되는데, 이 정용기라는 한국당의 정책위 의장이 있습니다. 이분이 며칠 전에 얼마 안 됐습니다만은 한국당 국회의원하고 당협위원장 회의에서 북한 김정일이가 인권도 없고 야만적인 그런 사람인데, 그래도 이 사람이 이제 하노이 무슨 회담에 결렬이 되니까 자기들 뭡니까 김영철이하고 또 김혁철이하고 이런 사람들을 숙청을 했어요. 거기에 좀 빗대 가지고 그 이제 문재인 대통령도 이런 김정은이 같은 사람도 이렇게 야만적인 사람도 자기의 어떤 그 잘못된 부하 직원에 대해 가지고는 처형을 하는데, 이 문재인 대통령도 이렇게 계속 외교가 잘못되고 여러 가지가 잘못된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인사의 책임을 물어야 되지 않나 하는 그런 취지에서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는 뭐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이보다 그런 면에서는 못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그게 이 사람이 했는 이야기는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이보다 못하다는 취지가 아니라 그것을 이제 빗대 가지고 좀 잘해라는 그런 취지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언론은 기승전결 뭐 앞뒤 또 또 다 빼뿌리고 김정은이가 문재인보다 못하다 이것만 대서특필을 합니다. 그리고 정의당 같은 데서는 한 발 더 나가 가지고 자 그렇게 김정은이가 잘하면 북한으로 가라. 야, 이런 언론들은 너무나 정말 이게 편집을 해가지고 전체적인 것을 보도를 해줘야 되는데 앞도 뒤도 딱 다 잘라버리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정말 이런 거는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언론도 정말 공정하게 보도를 하려면은 박원순 씨가 했는 거는 정말 저거는 국가기관도 뭡니까? 모독을 했는 거거든요. 그러면 대한민국의 공안검사들은 전부 다 뭡니까? 독재자의 앞잡입니까? 그 전부 다 국가기관에서 열심히 일하는 우리 공무원들을 정말 욕되게 하고, 그것은 상식이 있는 사람이면은 있을 수가 없는 망언이에요. 정용기 의원이 했는 이야기는 하도 하도 뭡니까? 지금 이게 국가의 운영이 잘못되고 있으니까 그것을 김정은이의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이보다 못하다는 취지가 아니고 문, 그 김정은이가 독재적이고 야만적이지만은 그런 형편없는 사람도 자기의 어떤 뭐가 잘못된 부분에 있어서는 사람을 갈아치우는데, 그 문재인 대통령도 좀 밑에 사람들이 잘 못하고 이러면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좀 이렇게 갈고 해라 그런 취지에서 이야기했는 것은 앞도 뒤도 다 절미하고 김정은이보다 문재인이는 못하다 이것만 대서특필을 하고, 정의당은 뭡니까? 이 정의당 자체가 북한을 좋아하는 당 아닙니까? 그거는 뻔히 알면서도 그렇게 좋으면은 정용기는 북한으로 가라. 이것은 정말로 이것은 정말 이래서는 안 되거든요. 특히 박원순 씨는 정말 얍삽한 것 같아요.
작년에 자기가 조금 불리할 적에는 어떻습니까? 거기에 문재인 정부가 탄력 근로제를 확대하려고 할 때는 도로 한국노총 집회를 가가지고 나는 노동 존중 특별시장이다. 이래 또 이야기하는 거는 사실 문재인 정부가 민주노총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 갔는 거 아닙니까? 자기도 한번 이렇게 그런 좀 덕을 보겠다는 그런 의도 아닙니까? 말하는 것보다도. 노동존중 특별시장이 어디 있습니까? 서울시 특별시장이지. 여기서는 이 말하고 저기서는 저 말하고 정말 이렇게 양심이 삐딱한 사람을 우리는 정말 서울시장으로 인정을 할 수 없다. 왜 그렇게 양심을 똑바로 못 씁니까? 아니, 광화문 광장도 자기 게 아니잖아요. 한국당이 집회하는 거는 불법이라서 과태료 내야 되고, 노무현 추모제 하는 것은 문화재라서 괜찮다 그러고, 그리고 추모제보다 더 애절한 광장 거기에서 태극기 한 장 들고 뭡니까, 자기 의사 표현하다가 공권력이 관리를 잘못하고 서울시가 관리를 잘못해가지고 정말 돌아가신 분에 대해 가지고는 분향 한번 하지도 않고 개고장을 날리는 이 사람 정말, 야, 정말 이거 정말 박원순 시장님이 이 방송을 보신다면은 정말 양심에 손을 좀 얹고 그런 의문 소리는 제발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